안녕하세요, 투왁스TV 빡세차입니다. 얼마 전에 끝난 장마 때문에 고생들 어마어마하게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오늘의 주제는 발수 코팅입니다. 발수 코팅을 하기 위해서는 유리세정, 그리고 유막 제거, 마지막에 발수 코팅까지 차량 유리에 관해서는 전부 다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이제 시작을 해볼 건데요. 이 차는 2년 동안 손세차를 하지 않은 차량이고 발수 코팅도 물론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리 상태를 한번 확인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막이 꼈냐 안 꼈냐를 알아보시려면 물을 뿌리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자, 물을 뿌리면 차가 무슨 지도같이 이렇게 촥 되면서 물도 안 내려가고 뭉치질 않아요. 물이 이렇게 동글동글한 게 아니라 좀 더럽게 퍼져 있죠? 이게 유막 때문에 그런 거예요. 유막이 뭐냐면 기름막이에요. 때죠, 한마디로 때예요, 때. 만약에 다 발수 코팅까지 끝내고 난다면 여기에 있는 물들은 아마 없을 거예요. 왜냐면 기름막이 쓰여져 있기 때문에 물이 다 흘러내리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세차를 일단 먼저 상태를 봤으니까 세차를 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번엔 유리세정을 먼저 할 건데요. 왜 유리세정을 유리세정제로 하느냐, 물로 해도 되지 않냐? 아닙니다. 이 유리세정 성분에는 이소프로필 알코올이라는 제품이 있는데요. 알코올은 기름을 녹이는 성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막을 이소프로필 알코올을 뿌려서 충분히 녹여준 다음에 그 기름을 없애는 유막 제거를 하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이 작업은 꼭 필요하고요. 이거를 안 하면 유막 제거가 잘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필요한 작업이에요. 제가 오늘 사용할 제품은 도도쥬스의 클리어리 맨솔 글래스 클리너라는 제품이에요. 뭐 클리얼리 맨솔 뭐 이런 거 중에 맨솔 담배 좋아하시는 분, 뭐 아무튼 뭐 맨솔 글래스 클리너예요. 맨솔 향이 나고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글래스 타올이 따로 나오는 이유는 유리는 유리 타올로 닦으셔야 돼요. 왜냐면 일반 버핑 타올의 경우에는 3올 정도 꼬여 있는데 글래스 타올 같은 경우에 4올이 꼬여 있고 유리를 닦을 수 있는 타올로 특성화가 된 제품이기 때문에 꼭 유리 타올을 쓰셔야 되고요. 항상 액체를 뿌릴 때 바로 뿌리지 말라고 말씀드렸어요. 아깝다고. 뭐 돈이 많으시면 막 뿌리셔도 되는데 저는 돈이 없어요. 그래서 <laughs> 타월에 먼저 뿌리고 합니다. 얘는 지금 유막을 녹이는 애예요. 그래서 잔사가 좀 남을 수도 있는데 그거는 유막으로 다 제거하시면 됩니다.
다음 단계는 유막 제거예요. 사실 글라스 클리너나 이제 글라스 폴리시나 발수 코팅을 더 빛나게 도와줄 친구들인 거지, 뭐 얘네들로서 발수 코팅이 되고 그러진 않아요. 제가 추천드릴 제품은 Supernatural Glass Polish라고 써 있어요. 이게 도도쥬스사에서 나온 건데, 요거는 미국 레이크 컨트리사의 CCS 유로 골드라는 제품인데, 다른 CCS로 이제 유막 제거를 하게 되면 그닥 그렇게 잘 되지 않습니다. 얘로 하셔야 되고요. 강도도 가장 적당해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이거로 합니다. 처음에는 조금 흥건히 뿌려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 패드가 먹기 때문에 이렇게 퉁퉁퉁퉁 발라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그냥 하시면 얘가 패드가 훅 먹어, 쑥 먹어버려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여기에 발라지는 것보다 패드가 먹는 게 더 많아지면, 돈이 많으면 그렇게 하셔도 돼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려요. <laughs> 사실 말씀드리면 유막 제거는 세차 광택 프로세스 중에 가장 힘든 작업 같아요. 제 생각에는 진짜 가압을 엄청나게 주는 건 아닌데 좀 많이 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얘는 화학적 플러스 물리적으로 때를 벗겨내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힘을 주셔야 됩니다. 진짜로. 아까 유막 있는 거 와이퍼질 하면은 유막 생기는 거 보셨죠? 여기를 잘 하셔요. 여기를. 저 샌딩기 있거든요. 근데 샌딩기를 사용해서 영상을 찍으면 보시는 분들이 괴리감 느끼실까봐 샌딩기가 진짜 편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샌딩기가 있으신 분들이 많이 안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걸로 하는 거고, <laughs> 샌딩기로 하면 편합니다. 이거 진짜 힘들어요, 정말. 유막 제거 한번 잘 되는지 볼까요? 그죠? 이제 선이 안 보이죠? 이게 선이 아까 유막이었던 거예요. 닦아도 선이 없죠? 지금 유막 제거가 잘 없어졌는지 확인한 액체는 글라스 클리너예요. 왜냐면 얘를 뿌려서 기름이 녹는 성분이 반응하는지 반응 안 하는지 본 건데 반응을 안 해요. 그러면 기름이 없단 소리죠. 그러면 이제 발수 코팅을 하면 되겠죠. 발수 코팅이에요. 잘 안 보이시죠? 근데 글라스 실란트라 그래서 발수 코팅제예요. 발수 코팅제의 성분은 SiO3예요. 근데 도장면에 바르는 건 SiO2거든요. 약간 어려울 수 있어요. 산소 분자가 두 개 결합을 했어요. 근데 유리에는 세 개 결합을 했어요. 왜 그럴까요? 도장면이 철이라서 더 강할 것 같은데 이거 방탄유리가 아니라 <laughs> 일반 유리예요. <laughs> 근데 이게 더 세요. 그리고
O3이기 때문에 산소랑 더 결합을 했죠. 산화가 됐어요. 한마디로 SiO2보다 SiO3가 산화가 하나 더 된 거죠. 원자가 하나 더 들어갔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속력이 이 도장면보다 더 셉니다.
이 도도쥬스 글라스 실란트에 이런 천이 들어있거든요. 제가 이거 4분의 1로 자른 거예요. 왜 잘라서 하냐? 저거를 그대로 사용하면 이거 뿌리는 순간 약재를 너무 많이 머금어요. 그럼 아깝죠? 그래서 잘라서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한 5번 정도 뿌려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르듯이 천천히 이동합니다.
처음 발라주고 레이어드를 한 3번 정도 해줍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 바퀴를 싹 돌아요. 이게 뭐냐? 매드니스사의 크레이지 파일 40cm. 이걸 왜 하느냐? 자세히 보시면은 얼룩 같은 게 남아요. 이거 아무리 잘해도 남거든요. 그때 이제 마무리 타올 그냥 닦아줍니다. 발수 코팅이 끝났습니다. 유리세정, 유막 제거, 마지막으로 발수 코팅을 했는데요. 다 했으면 뭘 해봐야 되죠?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죠?
I burned out, so to speak. Now come a little closer. I feel a little light in the light track. I felt a bit of bad, but I came back. There's still a little light in the light track. There's still a bit of good, so good. And I know just what to say. And I know just what to do. And I'm so sick of pain. But it's hard to quit with you. Losing this game, I can't afford to be losing this game. And I know you're the same as me. Losing my mind can't
지금 이 차 상태는 오늘 유막 제거 발수 코팅이 첫 경험인데 길어봤자 2달밖에 안 돼요. 근데 처음 한 시점으로부터 한 달 안에 3번에서 4번 정도 하시면 저는 1년 이상 갈 거라고 장담합니다. 이 효과는 곱하기가 아니라 제곱입니다. 기억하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투왁스 박세차였습니다.
About to lose. Whether we buy or have no, whether we stay or jello. Sometimes money means.